제주시의 한 감귤밭입니다. 감귤이 가지마다 가득해야 할 때지만 초록 이파리만 무성합니다. 비상품 감귤조차 찾기 힘듭니다. 5,600제곱미터 밭에 있던 감귤이 몽땅 사라진 건 지난 24일.
이게 우리 밭이 아닌가 해가지고 너무 당황스럽고 밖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어요. 노랗게 달려있던 귤들이 그냥 파랗게 초록 그 나무밖에 안 보이니까 <laughs> 너무 당황돼가지고.
올해 이 밭의 예상 수확량은 3톤 정도. 최근 감귤 가격이 지난해보다 10%가량 올라 강세를 보이는 상황이어서 농가는 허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찰은 밭에 남겨진 쓰레기, 유류품 등을 토대로 수사를 벌여 감귤을 가져간 50대 A씨를 특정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경찰 조사에서 9명의 인력을 동원해 하루 만에 감귤을 모두 땄고 작업 반장이 알려준 대로 했을 뿐이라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3년간 제주에서 발생한 농산물 도난 사건은 70여 건. 하지만 CCTV가 상대적으로 부족한 곳이 많아 검거율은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율방범대 등 그 지역 취약 협력 단체와 순찰을 지금 강화하고 있으면서 절도 발생 시에는 저희 형사 등 가용 경력을 총동원해서 검거하는 데 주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은 농산물을 밭에 두지 말고 잠금 장치와 CCTV가 설치돼 있는 창고에 보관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